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멋진 주말 보냈습니까? 저도 정말 멋진 주말 보냈습니다. 대신에 여기는 오늘 영상 30도, 그리고 그 화씨로는 아마 86도쯤 되고요. 되게 후덥지근해요. 아마 비가 올지도 모르겠어요. 대신에 그 한국에는 지금 홍수 때문에 난리가 났더군요. 제 구독자 중에서 피해가 없으시기를 기도합니다. 오케이, 저는 오늘 그러니까 어제 그 교회의 어느 교인 집에 지금 저녁 초대를 받아가지고 갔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집사님께서 자기 아버님이 사용하던 총이라면서 이거 자기가 사용을 안 한대요. 그래서 이걸 저한테 팔았고, 팔면서 아마 자기는 앞으로 사냥을 간다든지 혹시나 또 그 등산 갈 때 곰이 나타날까봐 10mm 권총이 나오면은 그거하고 맞교환하자 그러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좋다 했죠. 왜냐하면 이건 또 수집품이 될 수 있었거든요. 이거는 월드에서 만들었고요. Walther 회사의 제품인데 미국의 Interarms에서 만든 것 같아요. 그리고 모델 이름이 PPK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 380 탄을 사용하고요. 전장이 요게 6.25인치, 그러니까 15.9cm고요. 총열의 길이는 3.3인치, 여기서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8.3cm 되고요. 무게는 19.24온스, 그러니까 598.4g. 그리고 그립감은 좀 작지만 그립감은 참 좋아요. 이제 그 007에서 그 제임스 본드가 사용하던 권총 중에 하나거든요. 이게 탄창에는 6발 장전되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또 다른 걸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. 요거는 1994년형이고요. 얘는 2008년형이에요. 그런데 얘는 아직도 한 번도 쏘지 않은 수처녀예요. 얘는 좀 쏘아본 것 같고, 그래서 얘가 외롭지 않게 얘를 지금 구매를 한 셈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기분 좋아요. 왜냐하면 짝지어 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요거는 대신에 또 요거는 또 PPKS예요. 요거는 PPK고 요거는 PPKS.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스미스 앤 웨슨에서 만들었어요. 요런 차이가 있어요. 얘는 그 인터암스에서 만들었고 얘는 스미스 앤 웨슨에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조금 차이가 있다면은 얘는 또 그 탄창에 7발이 장전되거든요. 얘는 6발이 장전되고, 요런 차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얘가 덩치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아마 무게도 조금 더 무거워요. 무게가 그 크기는 비슷한데 무게가 얘는 665g이에요. 왜냐하면 여기 쇠가 좀 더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플라스틱이잖아요. 여기 부분이. 요 부분이 플라스틱인데 얘는 쇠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얘가 한 67g? 그 정도 무거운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여기가 얘가 좀 더 크니까 한 발 더 들어가면서 크니까 그립감은 훨씬 더 좋고요. 얘보다. 얘는 조금 짧아요. 대신 그래도 뭐 그립감은 그런 대로 괜찮아요. 대신에 요 부분에 그 살이 두꺼운 사람 요거 아마 슬라이스 되면서 살이 찢어질 확률도 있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얘는 조금 더 크게 했기 때문에 좀 보완된 것 같고, 요런 차이. 이렇게요. 그러니까 얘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, 얘보다. 오케이, 오늘은 1994년형 그 Walther PPK, 그리고 제가 또 소장하고 있던 PPK/S, 이거 두 종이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